오, 봐봐. 그래서 나는 MZ세대 선배래. 안녕하세요.
저는 2015년에 그 생산기술 엔지니어로 입사해가지고 그 FMT 팀에 와서 사업 전략이랑 개발 직무를 맡고 있는 이용규 매니저라고 합니다. 우리 팀 중에서는 제가 제일 꼰대 같아요.
아, 그래요?
대학 수업 가가지고 출석만 하고 나오지 말고 열심히 듣고 그 다 피가 되고 살이 되는 그런 <laughs> 모든 면접자들은 똑같이 질문을 했어요. 우리가 무슨 일을 하는지 아십니까? 그러면 저는 거의 100% 붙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후배로 들어간다면 챙겨주실 수 있...
그럼 일단 이름 적어서 저한테 주세요. <laughs> 요거까지는 괜찮다.
벌써 만난 지 7번째야.
너무 많이 만났다.
맞아, 맞아.
<laughs>
그리고 지난주에는 FM팀 1팀 만났잖아.
맞아.
맞아. 오늘은 근데 FM팀 2팀이래.
지난주에 뭐 말씀하셨는지 기억나?
아, 미래 모빌리티 사업 한다고 막 팀장님이 또 외국분이셔서 영어를 되게 잘해야 된다고 막 그랬었잖아.
맞아.
궁금하고.
1팀은 외국어 잘하신다고 하셨어.
영어가 필수는 아닌데요. 들어오는데 조금은 가산점이 되지 않을까.
맞아. 하여튼 이제 한번 봐볼까? 자, 봅시다. 이분은 UAM 쪽을 하시네. UAM 미래 모빌리티 사업 전략 및 개발. 6년 반 근무하다가 그럼 여기 들어오신 지는 얼마 안 되셨네.
그치, 올해 초면 해봤자
이분도 잘 모르시는 거 아니야? <laughs> 이분도 거의 신입급 같은데 약간 FM팀에 가린서는 잘 모르지 않을까. 엔지니어링은 쉬운데 영어가 어렵다. 와. 또 나는 MZ세대 선배래.
본인이 MZ 세대라고 하는 사람들이 막상
아, 실제로 만나면 막 꼰대 기질 있고 막 그런 느낌?
여기까지 할게. <laughs>
<laughs> 나의 후배 이상형은 안 적으셨네?
까다로워서 다 못 적으셨을 수도 있어.
아, 너무 많아가지고.
<laughs> 너무 좁은 거지, 칸이.
맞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실제로 보니까 확실히 좀 더 막 유쾌하게 생기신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면접의 꽃은 뭐니 뭐니 해도 자기소개서잖아요. 간단하게 1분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저는 2015년에 그 생산기술 엔지니어로 입사해가지고 한 6년 반 정도 엔지니어 생활을 하다가 그 FMT 팀에 와서 사업 전략이랑 개발 직무를 맡고 있는 이용규 매니저라고 합니다.
영어가 어렵다고 적으셨는데 아직도 영어가 좀 문제가 되나요?
네, 아직도 영어가 문제가 되고 있고 근데 정말 많이 늘었어요.
어.
처음에 회의할 때 무슨 말 하는지 하나도 못 알아들어가지고 자괴감이 좀 많이 들었는데.
그럼 회의할 때 영어로 회의를 진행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 카운터 파트너들은 다 외국인이에요. 미국인들, 다 미국인인 것 같은데 가끔 이제 다른 외국인들도 있고.
다툼 있어도 막 영어로 막 다툼하고 막 그러는 거예요?
아, 되도록 안 싸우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laughs> 그렇죠?
네, 궁금한 거 많아요. 그 친구들한테 왜 일을 이런 식으로 하냐. 근데 못 물어보겠어. 이렇게 막 때문에.
아, <laughs> 그런 게 좀 어려움이 있네요.
FMT 2팀은 어떤 일을 하는 부서고 1팀이랑 어떤 차이가 있는지 알려주실 수 있나요?
1팀과 2팀의 차이는 1팀은 소프트웨어 관련해가지고 이제 미래 모빌리티 쪽에서 필요한 소프트웨어가 어떤 게 있는지 기획하고 개발하고 연구하고, 저희 팀은 UAM 그룹이 있고 로보틱스 그룹이 있어요. UAM 그룹은 제가 속해 있는 조직으로 날아다니는 자동차 기획 개발하고 있는 중이고, 로보틱스는 혹시 영상으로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로봇 개 지나다니는 그 회사랑 이제 협업해가지고 관련 사업 기획하고 개발하고 연구하고 있습니다.
크게 두 가지 일을 하고 있는 거네요.
네, 이 팀은 두 가지 일하고 있어요.
UAM이 지금 어느 정도까지 상용화가 되고 있는지가 좀 궁금하거든요.
이거는 대외비라서 일정을 말씀드리기 좀 그렇지만
아, 네. 네. 살짝 딱 어느 이 정도까지는 딱.
어디까지 말해야 되는지 정말 금방 옵니다.
아, 진짜요?
네, 정말 금방 오고 여기 계신 분들 결혼하시기 전에는 그거 타고서 신혼여행 갈 수도 있고.
오, 결혼하기 전이면 그럼 UAM 혹시 타보셨나요?
기대되는데? <laughs>
아니요, 아직 시제품이 나오진 않았어요.
아, 시작은 나오지 않았고.
네. 아, 물론 외국에 나온 건 있는데 목숨 걸고 타야 돼요.
네. <laughs>
아, 목숨은 소중하죠.
네.
지금 상용화 될 때까지 얼마 안 남았다고 하셨는데 상용화 단계가 10단계라고 표현했을 때 한 지금 어느 정도 단계까지?
네. 지금 한 3단계?
그러면 많이 안 된 거 아닌가요?
앞으로 해야 될 게 많아요. 그래서 일정이 되게 타이트하고 새로운 산업이다 보니까 눈으로 본 게 없잖아요.
네.
그러니까 정말 해낼 수 있나? 약간 그럼에도 해내야 되는 거고, 모든 일엔 장단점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지금 이 신사업은 장단점이 아니라 잘못 방향 정하면 그냥 끝나는 거니까.
진짜 아니라 개척자 느낌이네요.
네, 저희 상무님이 프론티어라는 말씀을 되게 좋아하시는데 저희는 약간 그거랑 어울리는 말이라고들 하고 있습니다.
오, 프론티어.
현대모비스가 UAM 최초 아닌가요?
아니요, 최초는 아닙니다. 최초는 이제 미국의 이제 수많은 스타트업들 그리고, 예, 그리고 저희는 최초를 지향하진 않아요.
그쵸, 그쵸. 오, 왜요?
최초는 위험성이 굉장히 많아요. 최초는 감당할 수 없는 그 리스크가 굉장히 크고 개척해 나간다라는 게 사실 굉장히 어렵거든요. 물론 기술 개발은 최고로 하려고 노력을 하지만 그런 사업 진출에 있어서는 최초를 지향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런 약간 최적화과 효율 그런 걸 좀 기획하고 개발하고 계시는 거네요.
네, 그렇죠. 저도 처음에는 최초가 아닌 것에 대해서 약간 좀 그런데? 이랬는데 <laughs> 이 담당하고 계시는 임원분께서 말씀을 해주신 걸 제가 유튜브로 들었어요. 근데 맞는 말이네. 굳이 최초를 지향해야 되나? 라는 생각이 들면서 수긍하게 된.
굉장히 수긍을 당하고 있어요.
네. <laughs> 맞아요. 저희도 들고 보니까 맞아요.
다행입니다.
그러면 우리 팀에 들어오면 이런 게 좋다 하는 팀 자랑 한번 해주세요.
우리 팀은 좋은 팀이에요. 정말 좋은 팀이고.
<laughs> 어떤 게 좋아요?
네, 정말 그 시야에 트이는 데 있어서는 많이 배울 수 있을 거고 부정할 수 없는 근무지의 그 메리트가 있습니다. 되게 공대생이 강남에서 근무한다라는 상상도 할 수 없으니까 네, 좋습니다.
약간 꿈의 직장이긴 하죠.
네, 그러면 저희 이제 OX 퀴즈를 통해서 궁금한 걸 좀 더 여쭤볼게요.
네.
솔직히 팀을 옮긴 걸 후회한 적이 있다.
팀을 옮긴 걸요?
네.
후회한 적? 있죠. 당연히 있죠. 당연히 있죠.
궁금해요.
일적으로 힘들어서 이런 건 아니고요. 연구소 근처에 이제 집을 구해가지고 이제 계약을 하고 이 팀에 오게 됐어요.
아, 계약을 했는데 <laughs>
그래서 네, 계약을 했는데 들어간 지 얼마 안 됐어. 아, 출퇴근이 끔찍합니다, 진짜. 후회하는 점은 없어요. 좋은 시기에 좋은 사람들과 있다가 좋은 곳으로 옮겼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나의 후배 이상형에 대해서 좀 아예 빈칸이잖아요. 혹시 왜 빈칸으로 하셨는지.
아, 쓰려고 하던 찰나에 메이크업 하러 들어가서 근데 고민을 많이 했어요.
아, 시간 보죠.
한 5분, 10분 고민을 하면서 어떤 후배를 받는 게 가장 좋을까. 좀 자기 인생에 욕심 있는 사람이 왔으면 좋겠어요. 대학교 때 프로젝트 많이 해보셔서 알겠지만 안 하는 사람들 되게 많잖아요.
네, 네.
한 6명 모이면 한 두세 명밖에 안 해. 근데 거기서 이제 자기 인생에 욕심이 있으면은 하나라도 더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그런 분들이 있으면은 네.
프로젝트 열심히 참여하고.
우리 팀에 꼰대가 있다.
아, 당연히 있죠. 당연히 있죠. 지금은 우리 팀 중에서는 제가 제일 꼰대 같아요.
아, 그래요?
<laughs> 제가 제일 꼰대 같아요.
방금 MZ 선배라고.
주변에 꼰대가 없는 걸로 봐서는 제가 꼰대지 않을까.
FMT 이 팀에 들어가게 된다면 뭐 특별히 준비해야 되거나 특별히 이런 역량이 있으면 좋다 그런 게 있을까요?
의외로 많이 쓰는 게 뭐 회계, 경영학적인 지식들 이런 것들도 많이 쓰이니까 대학 수업 가가지고 출석만 하고 나오지 말고 열심히 듣고 그 다 피가 되고 살이 되는 그런 네, 모든 게 다 중요합니다.
아, 그래요? <laughs> 모든 수업이 다 중요하다.
두루두루 잘해야 됩니다.
만약에 매니저님이 면접관이라면 꼭 하고 싶은 질문 있으신가요?
모든 면접자들은 똑같이 질문을 했어요. 우리가 무슨 일을 하는지 아십니까?
생각보다 어려운 것 같은데요.
그니까.
왜냐면 의외로 일을 하시는 것에 대해서 이해도가 굉장히 낮아요. 설명을 들어도 이해가 안 될 거고, 근데 그걸 얼마나 오랫동안 깊이 있게 공부를 했고 답변을 할 수 있는 정도의 내공을 갖고 있느냐가 중요한 것 같아요. 그걸 알고 있다라는 건 그 사전 지식도 많이 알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렇죠.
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저희 합격 가능성을 높일 수 있을까요?
하고 싶은 일을 일단 먼저 찾아야 될 것 같아요. 뭘 하고 싶은지, 무슨 일을 하는지 확인을 하고, 직무에 대한 이해 없이 단순히 취업을 목표로 쓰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거는 점수를 매길 수 없는 탈락, 그리고 점수를 줄 수 있는 정도의 자소서 안에서 얼마나 많이 이해를 하고 있는지를 녹여냈다면 그때부터는 이제 순위 싸움이 되는 거죠.
그럼 마지막으로 만약 저희가 이제 후배로 들어간다면 챙겨주실 수 있...
저의 고정 그거거든요.
아, 그럼 일단 이름 적어서 저한테 주세요. <laughs> 아니고, confidential 그 선 어디인가에 제가 다 간당간당하게 왔다 갔다 하면서 제가 알려드릴게요.
아, 약간 대비 왔다 갔다 하게.
좋은데?
요거까지는 괜찮다. 취준생 때는 되게 막 서럽고 막 그런 시절 많았는데 다 해낼 수 있고 오셔서 다 잘할 수 있고 최선을 다하시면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네, 포기하지 마세요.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두드리면은 여러분들이 원하는 거 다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저희 팀은 굉장히 많이 인원들을 뽑고 있고 지원자들을 받고 있습니다. 저희 같은 사무실에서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 지원할 겁니다. 하고 싶습니다.
네, 저도 지원할 것 같습니다.
지원할 것 같습니다.
날아있는 자동차가 남자의 로망이잖아요. 그래서 지원하고 싶습니다.
진짜 솔직히 그냥 재밌을 것 같아서 지원하고 싶어요.
다음 화에서는 제 자기소개서가 공개되오니 많은 기대는 하지 말아주세요.